안녕하세요. 저는 딸과 함께 책 읽는 엄마 소리책입니다. 오늘 딸기가 낭독할 책은 하종오님의 동시 사람에겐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입니다. 출판사 현북스. 이 책의 저자인 하종오님은 1975년 현대문학 추천으로 등단하시며 다수의 시집을 내셨습니다. 이 책 속에는 김홍비님의 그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목 값. 사람들은 무엇에나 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입는 옷에는 옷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먹는 밥에는 밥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자는 집에는 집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꽃을 가꾸는 땅에는 땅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선물하는 꽃에는 꽃값을 매긴다. 사람에게도 값을 매기기도 하는데 옷과 밥과 집과 땅과 꽃을 많이 가진 걸로 사람 값을 매기지는 않는다.
값. 사람들은 무엇에나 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입는 옷에는 옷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먹는 밥에는 밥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자는 집에는 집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꽃을 가꾸는 땅에는 땅값을 매긴다. 사람들이 선물하는 꽃에는 꽃값을 매긴다. 사람에게도 값을 매기기도 하는데 옷과 밥과 집과 땅과 꽃을 많이 가진 걸로 사람값을 매기지는 않는다.
제목 공짜. 꽃들은 하늘에서 내리는 햇볕을 쬐고 핀다. 꽃들은 흙에서 올라오는 물을 먹고 핀다. 사람들은 돈을 주고 받고 꽃들을 사고 판다. 꽃들이 피는 까닭은 하늘이 공짜로 햇볕을 내려 주기 때문이고 흙이 공짜로 물을 올려 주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공짜를 너무나 좋아해서 하늘과 흙에게 값을 치르진 않으려 한다.
공짜. 꽃들은 하늘에서 내리는 햇빛을 쬐고 핀다. 꽃들은 흙에서 올라오는 물을 먹고 핀다. 사람들은 돈을 주고받고 꽃들을 사고 판다. 꽃들이 피는 까닭은 하늘이 공짜로 햇빛을 내려주기 때문이고 흙이 공짜로 물을 올려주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공짜를 너무나 좋아해서 하늘과 흙에는 값을 치르지 않으려 한다.
제목 진짜 부자. 햇빛을 보고 오전인지 오후인지를 아는 사람. 구름을 보고 가랑비와 소낙비를 예측할 줄 아는 사람. 꽃씨를 보고 꽃봉오리의 모양과 빛깔을 아는 사람.
나뭇잎을 보고 단풍 드는 때와 낙엽 지는 때를 아는 사람. 사람을 보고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진 않는 사람.
진짜 부자. 햇빛을 보고 오전인지 오후인지를 아는 사람. 구름을 보고 가랑비와 소낙비를 예측할 줄 아는 사람. 꽃씨를 보고 꽃봉오리의 모양과 빛깔을 아는 사람. 나뭇잎을 보고 단풍 드는 때와 낙엽 지는 때를 아는 사람. 사람을 보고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지 않는 사람.